저희 꼼데 사러 아, 여덟 시에 왔는데 이렇게 줄이 저희 앞에 세 명, 세 분이나 계시더라고요. 열한 시에 오픈인데 세 시간 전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야, 언제 다 먹지?
야, 빨리 와. 새우 찍어줘. 나 그냥 새우. 조졌다. 이거 우리 이걸 롤까지 시켰는데 어떡함?
우리 나눠 먹어요.
아니 이거 집에 싸가야 돼. <gasps> 야, 우동 면발 봐. 이거 어떡해?
진짜 실화야?
짤 것 같아. 너무 짜다. 아니 우동 면, 면, 면발이 더워. 별로 없네. 국물만 많고.
맛있어?
그냥 크림이야. 자, 난카이 난바역에 이렇게 짐을 질질 끌고 왔습니다. 티켓을 끊고
오늘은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.
이제 우리 간다. 안녕. 한국에서 만나.
다음 영상은 아레나.
다음 편 아레나.
다음 편은 아레, in 아레나.